하나님 말씀 로마서 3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로마서 3장 1절에서 8절입니다. 오늘은 9월 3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9월 3일자 본문 로마서 3장 1절에서부터 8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신약성경 242쪽입니다. 그런즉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며 할례의 유익이 무엇이냐? 범사에 많으니 우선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음이니라. 어떤 자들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어찌하리요? 그 믿지 아니함이 하나님의 미쁘심을 폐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사람은 다 거짓되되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 할지어다. 기록된 바 주께서 주의 말씀에 의롭다함을 얻으시고 판단받으실 때에 이기려 하심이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우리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나게 하면 무슨 말하리요? 내가 사람의 말하는 대로 말하노니 진노를 내리시는 하나님이 불의하시냐? 결코 그렇지 아니하니라. 만일 그러하면 하나님께서 어찌 세상을 심판하시리요? 그러나 나의 거짓말로 하나님이 참되심이 더 풍성하여 그의 영광이 되었다면 어찌 내가 죄인처럼 심판을 받으리요? 또는 그러면 선을 이루기 위하여 악을 행하자 하지 않겠느냐? 어떤 이들이 이렇게 비방하여 우리가 이런 말을 한다고 하니 그들은 정죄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유대인들이 할 법한 가상 질문을 하고 또 거기에 대해서 반박하는 것을 통하여 복음이 무엇인지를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율법과 할례를 받은 유대인이 그럼 뭐가 유익이 있느냐, 뭐가 낫다는 얘기냐 이렇게 묻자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것이 얼마나 큰 특권인가라고 얘기합니다. 유대인들이 실패했으니 그러면 하나님도 실패한 것 아니냐 이렇게 말하는 질문에 대해서 하나님은 그렇지 않고 하나님은 참되고 신실하셔서 인간이 실패한 것이지 유대인들이 실패한 것이지 하나님은 실패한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또 세 번째 질문은 자신의 불의함 때문에 그러면 하나님의 의가 더 드러났다면, 도드라졌다면 오히려 하나님이 더 좋게 된 것인데 왜 그런 이유로 자신들을 심판하느냐라고 이렇게 묻자 그건 궤변이며 그렇게 말하는 자는 정죄가 마땅하다라고 말합니다. 오늘 질문은 사도 바울의 반박은 무엇입니까? 사도 바울의 반박은 무엇입니까? 이것이 오늘 질문입니다.
먼저 1절 2절 말씀, 하나님이 주신 특권에는 반드시 책임이 따른다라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께로부터 자신들만 율법을 받았고 또 할례를 행함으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특권을 얻어서 그것을 누리고 있다라고 오해하고 착각을 했었죠. 하지만 앞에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했죠? 육체에 대한 할례는 그렇게 행했다고 해서, 할례를 받았다고 해서 율법을 어길 때는 그 할례를 받은 것이 아무 소용이 없다라고 어제 이제 묵상한 내용이죠. 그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말하면 당연히 유대인들은 반발할 거예요. 그것을 가상해서, 그러니까 예상을 해서 예측 질문을 지금 던지고 또 거기에 대한 대답을 이렇게 오가면서 변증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질문할 겁니다. 그러면 도대체 당신의 말에 의하면 도대체 유대인들이 더 나은 점이 뭐냐? 하나님은 유대인들을 하나님 택하셨다고 그러는데, 그러면 유대인이 나은 게 뭐 할례도 아니고 율법도 아니고 그럼 뭐란 얘기냐? 그러면 할례를 받은 거란 이렇게 뭐 생후 8일 만에 하는 그게 뭐가 유익이 있다는 말인가? 이렇게 질문할 게 틀림없어요. 자, 이 질문 속에는 아무런 특권도 없다면서 그럼 왜 하나님이 자신들을 택했다고 말하느냐? 이 얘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하지만 오늘 사도 바울은 거기에 대해서 반박을 하죠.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유대인들의 유익은 엄청 많다. 가장 먼저는 뭐냐면 가장 큰 특혜라고 할 수 있는 것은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맡기셨다. 그래서 2절에 보세요. 범사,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많은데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유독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맡겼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큰 특권이고 축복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맡기만 했어요. 그 말씀을 준수함으로써 오는 축복을 통해 하나님을 드러내는 데는 완전히 실패했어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을 주신 이유가 뭐겠어요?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면 어떤 하나님의 축복이 오는지를 그들도 경험하고 주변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들도 보고, 아, 나도 저들이 믿는 하나님을, 이런 계획이셨어요. 솔로몬의 지혜가 얼마나 뛰어났던지 에티오피아의 여왕이 찾아올 정도였어요. 그런 효과 있잖아요. 그러니까 야, 하나님이 주신 지혜가 얼마나 기가 막힌가라는 것을 깨닫고 보고 싶으니까, 그런 것처럼 그들이 받은 축복과 은혜가 너무 넘치고 커서 나도 저들이 믿는 하나님을 믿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생기도록 하는 것이었어요. 그렇지만 말씀을 맡았을 뿐 지키지 않아서 말씀을 전파하는데, 말씀을 드러내는데, 하나님을 영광 돌리는데 완전히 실패했어요.
여기서 우리에게 깨닫는 교훈은 무엇인가? 특권에는 반드시 사명과 책임이 따른다는 거예요. 하나님 무언가를 주셨을 때는 거기에 걸맞는 그 축복에 합당하게 살아가야 될 책임과 의무가 있다는 거예요. 그냥 자기들이 그런 특권을 받았다는 우월의식만 가지고 하나님이 왜 그렇게 주셨는지, 말씀을 왜 주셨는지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님의 결국은 심판을 받은 것이죠. 자, 그러면 우리에게 이 말씀을 적용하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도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너무 커요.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주셨어요. 가만 생각하면 저는 받은 게 너무 많아요. 더 이상 뭐 바랄 것도 없어요. 솔직히 말하면. 욕심이에요. 그 뒤부터 하는 거는. 그런데 그 받은 것에는 반드시 뭐가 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리면 안 되냐면 책임이 따라요. 책임이. 아, 목사의 직분을 받았으면은 아, 내가 목사네 이렇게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거기에 걸맞는 말씀을 양육해야 되고 말씀을 준비해야 되고 말씀을 전해야 되고 말씀을 올바로 똑바로 전해야 되고 성도들을 챙겨야 되고 성도들을 양육해야 되고 세워야 되고 이런 책임이 따르는 거예요. 하나님 많은 은혜를 주시면 거기에 합당한 의무와 책임이 있다는 거 우리도 늘 명심하고 그냥 내가 뭐 이렇게 받은 것만 자랑하고 살아가는 그런 인생이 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 책임 잘 감당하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3절 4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인간은 불의하지만 하나님은 신실한 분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타락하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는지 이 최초의 타락이라고 할 수 있는, 범죄라고 할 수 있는 에덴 동산에서 이게 벌써 다 이게 조짐이 드러났어요. 다 보이는 거예요. 죄인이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는가. 자, 하나님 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먹은 아담과 이브는 어떻게 했죠? 서로에게 뭐 했습니까? 책임을 전가하기 바빴어요. 하나님이 창조한 저 여자가, 하나님이 창조한 저 뱀이 결국 누구 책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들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하나님 책임이에요. 이렇게 하는 서로에게 책임을 전가한데 이게 죄의 모습이에요. 결국 모든 책임은 하나님 만드신 피조물 뱀에게 돌렸죠. 표면적으로는 뱀에게 전가한 것이지만 그 뱀을 만든 하나님께 모든 책임을 돌리려는 그 모습이 바로 죄성의 모습이라고, 죄를 지으면 나타나는 이 특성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만약에 이게 이 가상의 유대인이 이렇게 반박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신들이 율법을 받고 또 할례까지 행했음에도 이렇게 당신 말대로 우리가 하나님을 불신하고 불의로 실패했다면 우리에게 율법과 할례를 행하라고 하신 그 하나님도 실패한 거 아닙니까? 이렇게 말하는 논리예요. 이 궤변이죠, 궤변. 사단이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사단이 왜 우리를 유혹하고 타락시키는 줄 아세요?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영광을 찬탈하려고 하자 하나님이 내쫓아 버리셨어요. 그러니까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이 만든 피조물을 실패하게 해서 당신이 실패했다, 당신이도 허물이 있다, 당신이 그 영광을 차지할 이유가 없다, 이거를 근거를 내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이 만든 이 피조물을 망가뜨리고 실패하게 하려는, 엉망으로 만들게 하려는 게 사단의 전략이거든요. 여기서도 똑같이 나타나요. 이 죄성이 동일하기 때문에, 죄의 근본은 사단에게서 온 거기 때문에. 지금 유대인들이 뭐라고 합니까? 아니, 좋습니다. 그럼 우리가 실패했다고 칩시다. 우리가 불의했고 우리가 불신했다고 칩시다. 우리가 실패했다면은 우리를 실패하게 만든 그 할례도 행하라고 하고 율법도 주라고 주신 분이 하나님 아닙니까? 하나님은 결국 하나님도 그러면 책임 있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도 실패한 거 아닙니까? 이런 논리를 지금 피는 거예요. 하여튼 맞아 죽어야 돼요. 내가 보니까 죄들은 입만 살아 있어. 하여튼 핑계 대고 얼마나 합리화를 잘하고. 근데 이런 모습을 보면서 참 이거 조금만 봐도 아니라는 궤변이라는 거 아는데 애들이랑 말싸움 할 때 보면은 이 말 같지도 않은 것 갖고 갖다 들이대고 덤빈단 말이에요. 꼭 그런 모습이에요. 인간들이 이래요. 자, 그러면 하나님이 그렇다는데 사도 바울이 뭐라고 반박합니까? 인간이 모두 모두 거짓되다고 해도 하나님만은 참되시다라고 반박을 하고 있어요. 이 얘기는 인간의 허물과 죄악이 하나님의 책임이 아니라는 거예요. 죄를 지은 그 사람에게 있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 죄에 비해서 그 죄에도 불구하고 신실하신 하나님의 그 의로움이 오히려 더 돋보일 뿐이다. 이 인간들이 이런 패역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끝내 그 죄인을 구원하시고 회복시키실 하나님이 더 신실함이 드러나는 것이지 하나님 자체가 불의하거나 실패했다는 것은 아니다 라는 식으로 사도 바울이 지금 반박하고 있는 것이에요. 자, 우리도 이 말씀을 적용하면 이렇게 적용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잘못되고 우리가 죄를 짓고 우리가 이렇게 하는 것도 하나님 아셨잖아요. 하나님 그럼 막으셨어야죠. 하나님도 결국은 책임이 있으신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연약한 줄 모르셨어요? 우리가 이렇게 죄를 지을 줄 몰랐어요? 그러면 죄를 다 없애든지. 왜 우리를 죄짓게 만들어 놓고 왜 우리 보고 죄인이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니라는 거예요. 그 모든 죄의 유혹에 빠지고 한 것은 우리 책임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하시고 회복하시려는 것이 하나님의 신실함이고 하나님의 의로움이라는 것을 우리도 기억할 필요가 있는 줄로 압니다. 그러니 하나님 핑계대지 말고 하나님 뒤집어 씌우고 물귀신 작전 하지 말아야 돼요. 이게 죄인의 모습이에요.
세 번째는 5절에서 8절까지 이 말씀입니다. 핑계를 대며 궤변을 늘어놓아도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 없다는 겁니다. 이번에는 또 다른 질문이 등장합니다. 이건 전부 다 있을 법한 가상의 질문을 놓고 반박을 하는 거예요. 지금 논증을 펼치는 과정이거든요. 자신들의 불의함 때문에, 이제 세 번째 질문이 이거예요. 자신의 불의함 때문에 하나님의 그러면 의로움이 지금 더 돋보였다면서요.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하나님의 그 의로움이 더 돋보였다면, 아니 우리가 그러면 자신들이 하나님의 의로움을 드러내는데 기여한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더 의롭다라는 거, 하나님이 더 신실하다는 것을 드러내고 도드라지게 하는데 기여했는데 왜 우리한테 심판을 하는 겁니까? 하나님 좋게 됐는데. 이 논리예요. 이 말도 안 되는 논리죠. 얼핏 맞는 것처럼 보여도 자신들의 불의함을 합리화하려고 지금 궤변을 늘어놓는 거예요. 궤변을. 이들은 자신의 거짓말 때문에 하나님의 참되심이 더 풍성해졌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었다면 왜 자신들이 죄인 취급을 받아야 하느냐라고 논리를 지금 피고 있어요. 한술 더 떠서 하나님의 선을 드러내기 위해서 그러면 더 죄를 많이 지어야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지금 주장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함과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이것을 더 많이 드러내기 위해서는 우리가 더 많은 죄를 지어야 하나님이 그게 더 드러나겠네요. 이런 지금 이건 생떼죠. 생떼. 여러분 느낌 아시죠? 억지 부리는 거죠. 억지. 말 같지 않은 논리를 지금 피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궤변입니다. 예를 들면 쓰레기가 없으면 환경미화원이 할 일이 없으니 그래서 실직할 것이니 우리가 더 열심히 쓰레기를 버려야 합니다 라고 주장한다면, 그런 사람이 있다면 얼핏 맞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얼마나 웃기는 궤변입니까? 저 아침에 걸어오면서 보면은 왜 도로가 이렇게 깨끗하지? 라고 생각했는데 뭐 임시 고용한 것인지 아니면 모르겠어요. 도로를 아침마다 이렇게 집게로 줍고 청소하는 사람들이 그 구역마다 있는 것 같아요. 맨날 맞닥뜨리고 마주하거든요. 그러면은 가만 왜 저게 쓰레기가 생겼을까 해보면은 폐유지차 뭐 온갖 그 차들이 꽁꽁 싸매고 도로를 질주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엉성하게 이렇게 하고 화물차에서 막 떨어져 나간 거 막 이렇게 날리고 막 난리 난 거예요. 일부러 그렇게까지 버렸을 것 같지는 않고 또 일부러 길 가다 버린 사람도 있고 그게 막 난리가 나는 거예요. 그건 또 일일이 그건 또 뭐 청소차가 할 수 없어요. 집게로 와서 일일이 봉투에 넣어가지고 담아야 되더라고. 그러면서 야, 우리가 저 사람 말이야 먹여 살리는 거야. 우리가 안 버렸어 봐. 우리가 쓰레기 안 만들었어 봐. 저 사람 굶어 죽어. 이런 논리를 핀다면 뭐라고 여러분 대답하시겠어요? 쥐어 박아야지. 한 대 맞아야죠. 그죠? 지금 유대인들이 딱 그런 논리를 지금 피는 거예요.
아, 우리가 죄를 많이 졌기 때문에 하나님이 더 의롭고 하나님의 신실함이 드러나는 것 아닙니까? 근데 왜 우리한테 뭐라고 그럽니까? 하나님 더 좋게 됐는데. 이 논리를 피는 거예요, 지금. 바울은 이들에게 니네가 그런 말을 한다고 해서 니네 죄가 정당화될 수는 없다. 쓰레기 버리는 행위가 정당화될 수는 없다. 환경미화는 먹여 살린다고 해서 니네가 쓰레기를 버리는, 몰래 투기하는 것이 정당화될 수 없다. 그 논리를 지금 피는 거예요. 너희들은 정죄받아 마땅하다 라는 논리로 반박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레마의 말씀이 7절 전 말씀, 7절 말씀. 그러나 나의 거짓말로 하나님의 참되심이 더 풍성하여 그의 영광이 되었다면 어찌 내가 죄인처럼 심판을 받으리요. 이 한마디 말로 인간이 왜 죄인인지를 저는 극명하게 알겠어요. 입장 바꿔 자신이 이런 말을 들었다고 한다면 여러분 뭐라고 반응하시겠습니까? 이게 말이야 뭐야 그러면서 한 대 맞았을 거예요. 때렸을 거예요. 지금 네가 지금 이걸 말이라고 하냐? 내 거짓말로 하나님의 참되심이 더 풍성하게 들어서 영광이 됐다면 왜 내가 죄인 취급을 받아야 돼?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다고 칩시다. 죄인들은 이런 말 많이 합니다. 최근에 부녀자 2명 살해한 사람 보세요. 얼마나 말 잘하는지 모르고 괴롭히는지 모릅니다. 교도관을 괴롭히는데 능수능란 법을 가서 거기 깜빵에 가서 그런 것만 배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자신의 죄를 합리화하는 인간들이 참 많은데, 인간에게는 선한 것이 없고 왜 죽어 마땅한 것인지 예나 지금이나 어쩌면 죄는 일관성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사도 바울이 지적하고 있는 죄인의 모습이나 지금 죄를 짓고 말하는, 변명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얼마나 똑같습니까? 여러분 놀라지 않으세요? 그래서 제가 깨닫는 게 뭐냐면은 죄는 시대와 상황을 초월해서 똑같구나. 똑같구나. 본질이 하나도 다르지 않구나. 그러면 여기에 반대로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하나님의 의로움과 하나님의 구원 역시 동일하고 똑같구나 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이죠. 참회도 시원치 않은데 책임을 하나님께 전가하는, 그러니까 죄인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이 어쩌면 더 귀하고 값진, 우리도 이렇게 살다가 하나님의 구원을 받았으니 얼마나 귀하고 값진지 고마운지 모르겠어요. 더 이상 변명과 핑계를 접어버리고 온전히 하나님을 신실하게 대하고 믿고 감사하며 영광 돌리며 사랑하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붙들고 기도하기 전에 찬양집 861장, 찬양집 861장 부르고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찬양집 861장입니다. 주의 길을 가리 찬양하겠습니다.
비바람이 앞길을 막아도, 비바람이 앞길을 막아도 나는 가리, 주의 길을 가리. 눈보라가 앞길을 가려도 나는 가리, 주의 길을 가리. 이 길은 영광의 길, 이 길은 승리의 길, 나를 구원하신 주님이 십자가 지고 가신 길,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주님 발자취 따라 나는 가리라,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주님 발자취 따라 나는 가리라. 험한 파도 앞길을 막아도 나는 가리, 주의 길을 가리. 모진 바람 앞길을 가려도 나는 가리, 주의 길을 가리. 이 길은 고난의 길, 이 길은 생명의 길, 나를 구원하신 주님이 십자가 지고 가신 길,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주님 발자취 따라 나는 가리라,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주님 발자취 따라 나는 가리라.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참 인간들은 말이 많고 핑계가 많고 합리화를 정말 잘하는구나. 말 같지 않은 궤변을 늘어놓으면서 자기를 합리화하는데 정말 능수능란하구나. 모든 것은 하나님 책임을 뒤집어 씌우며 자기를 빠져나갈 구멍만 하는구나. 이래서 죄인이라고 말하는구나. 죄인들은 유대인과 하나도 다를 바 없어요. 유대인들이 말하는 게 아니고 이건 죄인들 우리가 말하는 논리예요. 세상 사람들 보세요. 얼마나 이렇게 비슷하게 말하는지. 하나님, 이런 죄인을 용서해 주심에 감사하고 이런 죄를 건져 주심에 감사하니 더 이상 핑계와 변명하지 말고 온전히 주님을 신실함으로 따라가는 저희들 되게 해달라고 주여 외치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비바람이 앞길을 막아도 나는 가리, 주의 길을 가리. 눈보라가 길을 가려도 나는 가리, 주의 길을 가리. 이 길은 영광의 길, 이 길은 승리의 길, 나를 구원하신 주님이 십자가 지고 가신 길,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주님 발자취 따라 나는 가리라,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주님 발자취 따라 나는 가리라. 하나님, 가상 유대인들의 핑계와 합리화가 가득한 궤변을 들으면서 저희들의 모습도 비춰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총을 정말 많이 받았음에도 자랑하며 우월의식을 느낄 뿐 그에 따른 책임과 의무를 다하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오히려 자신의 죄악과 실패의 모든 책임을 자기에게 돌리지 않고 하나님께 전가시키려고 합니다. 자신의 죄 때문에 하나님의 의로움과 사랑이 더 드러난 데 기여했으니 자신은 벌을 받을 수 없다고 궤변을 늘어놓습니다.
하나님, 이런 자들이 저희가 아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 자복하며 통회함으로 용서를 받고 궤변이 아니라 신실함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간구하는 모든 기도 주님께서 응답하여 들어주시고 또 모이는 모든 목장들마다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비 가운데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보살펴 주시고 코로나 가운데 하나님께서 상하지 않도록 지켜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 맡겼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총 가운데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길 축복합니다. 네, 충분히 기도하고 하루 시작합니다.